얼굴만 나오게 하면 돼.
뭐 이렇게 바로 할 수 있구나.
내 아이디로 돼 있으니까.
근데 우리 너무 밑에서 하는 거 아니야?
근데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?
Hi. 다원. 안녕. 얘들아, 안녕.
아, 재윤이 형이랑 찍은 거구나. 형이랑 찍은 건 줄 알았네.
이거는 근데 댓글이 좀 천천히 올라와서. <laughs> 아가들 오늘 뭐해? 저희
유니버스 시상식.
네.
근데 그 유니버스는 엄청 빨리 올라오지.
당리버스.
막 대통령과 함께 나왔습니다.
I'm president. 김인경? <laughs> 밥 먹었어요?
밥 먹었어?
나 밥 먹어야지.
<laughs> 나는 식단 먹었지.
<laughs> 아, 밥 먹어.
야야, 그만해라. 야, 니 이거 바지 이거 뗀다.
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 대통령님께서 여기까지 나와주시다니.
저희 오늘 근데 얘기해도 되나?
그치, 괜찮지.
저희 오늘 그 연말 특집 어떤 그 예능 촬영이 있어서 같이 왔는데 상혁이랑 같이 촬영을 왔고요. 지금 이제 원래 이제 들어가야 될 시간이 가까웠는데 시간이 좀 텀이 생겨서 인사하려고 왔고.
맞아요. 잠깐.
How are you guys? We are
SF9.
SF9 and please subscribe SF9 Universe application.
우리 둘 거만 해달라 해, 둘 거.
Just two of us. Just the two of us. 너무 잘생겨요. 계속 잘생겨지도록 노력할게요.
고마워요, 고마워요. 유지하기 좀 힘들긴 한데 둘이 사귀냐고요?
<laughs>
저희는 사귀진 않고 개인적으로 좀 친한 사이예요.
저희 부부입니다. 부부젤라입니다, 저희. <laughs> 아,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?
오늘 이게 스케줄이거든요.
아, 저희 이게 스케줄이에요, 사실.
그리고 이따 7시 반에 인성 기부 V앱도 하니까요. 많은 관심.
너도 해라.
<laughs> 근데 나 진짜 같이 할 거고, 나 이따 그것도 하기로 했어.
해라, 같이. 나 해줘.
그거 한번 듀엣 하는 거. 나 그거 <laughs> Double treble 그거 하기로 했어.
Singing box? Double trouble.
아, Double Trouble. 아, treble은 축구야, 축구.
<laughs> Double trouble.
안녕하세요, 무리뉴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, 포체티노입니다. 포체티노 아시나?
아시지?
아시는 분들 계시겠지?
아르헨티나의 이제 PSG 출신 이제 아르헨티나 감독, 토트넘 감독도 했었고, 지금 너무 형 잘생기게 나오는걸?
이거 신기해. 이렇게 된 걸, 야, 이렇게 될 거야. <laughs>
안녕하세요. 여긴 일산입니다.
여기 일산 맞아요.
안녕하세요. 마산이에요.
<laughs> Rowan and Dawon so handsome. I'm handsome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꼬깔콘이에요.
이거 가렸으니까 나가도 되지.
당연하지. 이거 가렸어.
아구찜 먹고 싶어요? 헐, 일산. 아, 이거. 일산 사세요?
일산 <laughs> 로운. 안녕. Hi, 로운.
Hi, I'm Rowan. I'm filming Nail. It's MBC soap opera. Soap opera?
<laughs> The name is 뭐지? King's Affection?
King's Affection 맞아.
네.
귀여워. 이쁜 옹이. 일산의 자랑 다원.
인성 오빠 뽀뽀하고 싶다.
<laughs>
아, 달달해.
이렇게 3시까지 하면 웃기겠다.
아, 이렇게 다 4시까지 하기로 했고요. 4시에 촬영 들어가기로 했어.
저희 밥 시킬까요? 저희 스태프분들 밥 뭐 드실래요? 밥 먹읍시다 우리.
안 드신대요.
대화동 디카프리오래 너.
안녕하세요. 대화동입니다.
대화동 디카프리오.
오늘 잘 부탁드려요. 이제 우리 인사할까요?
그래. 아, 저희 그냥 잠깐 이렇게 녹화 들어가기 전에 인사하려고 켰고, 너가 하면 돼. 오늘 재밌게 잘하고 올게요.
그러면 맞아요. 오늘 진짜 이렇게 녹화하기 전에 잠깐 킨 거긴 한데 너가 하면 되겠다.
<laughs> 이렇게 계속. 저희 녹화 우린 대놓고 회 티키타카.
티키타카. 아?
저는 이제 저희 재밌게 하고 오겠고요. SF9 인성다원의 오늘 만담 토크쇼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브 저장할 거야?
이거
근데 너무 짧아서 사실.
뭐 안 해도 돼요.
네, 아무튼 갈게요.
갈게요 이제 진짜. 안녕.
안녕.